대구시와 대구도시개발공사가 대구대공원 사업부지에서 조성사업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대구시가 어버이날을 맞아 제52회 어버이날 기념식과 감사공연을 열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한방문화축제인 대구 약령시 한방문화축제가 닷새간을 일정으로 개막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도시개발공사가 8일 수성구 삼덕동 대구대공원 사업부지에서 조성사업 기공식을 열고 본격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대구대공원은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으로 진행되며 5만 제곱미터 이상 공원을 대상으로 공원 면적의 70% 이상을 공원시설로 30% 이하는 공동주택 등 비공원시설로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업비 1조 5천억 원을 투입해 동물원과 반려동물 테마파크, 산림 레포츠 시설, 편익시설, 주차장 등을 조성합니다. 인접한 대구미술관과 대구간송미술관, 시민생활 스포츠센터, 삼성 라이온즈파크 등과 시너지 효과로 일대가 복합 여가 공간으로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구시가 어버이날을 맞아 8일 경로효친 사상을 높이며 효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제52회 어버이날 기념식과 감사공연을 열었습니다. 올해는 지역 어르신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대구 효심으로 물들다를 주제로 어버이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식전 행사로 자원봉사자들의 사랑의 카네이션 달아드리기와 포토존이 운영됐고 기념식은 효행 유공자 시상, 기념사 축사, 어버이날 감사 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효행자 4명과 지역사회 어르신을 보살피고 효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는 한 개 단체의 보건복지부장관 및 시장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한방문화축제인 대구 약령시 한방문화축제가 닷새간을 일정으로 8일 대구 약전골목 일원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개장 366주년을 맞아 힙전골목 1658을 주제로 전통 한의학의 최신 문화 트렌드를 접목한 힙트래디션 축제로 구성됐습니다. 약재 전시와 한방진료, 퓨전 마당놀이, 먹거리 장터와 약초동산 등 약령시 한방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5가지 테마 골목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대구시는 이번 축제로 한의학과 젊은 층이 좋아하는 문화를 융합한 프로그램을 대거 편성해 한의학의 이해와 대중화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전국 대비 발생률이 높은 호흡기 감염병에 대한 정보 전달과 감염병 예방수칙 홍보를 위해 7일부터 17일까지 2024년 감염병 예방 온라인 퀴즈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대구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응모는 대구시 감염병관리지원단 누리집에 접속해 정답을 제출하면 됩니다. 대구시 감염병관리지원단은 정답자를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150명에게 모바일 음료 교환권을 제공할 예정입니다.